반갑습니다. 귀화대의 귀화입니다. 오늘 이제 전 이 농약 치려고 하려고요. 이제 살충 살균제인데, 살균제는 이제 곰팡이성과 세균성에 대한 조금 약이 조금 다릅니다. 뭐 복합된 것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 뭐 저희는 뭐 밖에도 뭐 치고 뭐 안에도 치고 뭐 그러니까 엄마 뭐 바짝머리 치는 것들 뭐 돌아가면서 이리저리 칩니다. 못 치니 뭐 이것저것 사시니까. 자, 봅시다. 탄프로. 어, 이름이 탄, 어, 탄저병약이 탄저병약. 자, 봅시다. 잿빛 곰팡이병, 탄저병, 검은 잎마름병, 어, 검은 잎마름병, 등굴마름병, 흰가루병, 노균병, 뭐 갈색 무늬병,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뭐 이건 주로 곰팡이, 곰팡이, 곰팡이 제제다. 요런 것들은 보면, 그래서 이제 이 탄저약들이 주로 곰팡이 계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주로 이 뭐 병반이 나타났다 해서 난이 금방 팍 죽지는 않아요. 어, 손 써볼 시간이 좀 있어. 그런데 그 약을 크게 뭐 살충제와 살균제로 한다 했어요. 균, 세균, 세균성. 이게 좀 세균성 약 엄마가 한번 하나 아무거나 뭐 사다 놔라. 나간 김에 농약사 가신다 해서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이 뭐 또 방범대, 방범대. 이게 뭔가 좀 봤습니다. 스트렙토마이신, 음? 발리마이신 A 수화제 두 종류 섞였나 봐요. 근데 스트렙토마이신, 스트렙토마이신은 결핵을, 결핵균을 잡는 것기도 하고, 이 사람한테 쓰던 겁니다. 이게 원래. 자, 한번 볼게요. 무름병, 어, 물러, 물러, 무름병, 응? 세균성 구멍병, 검은 점 무늬병, 궤양병, 뭐 잎집 무늬 마름병, 흰잎 마름병, 뭐 검은 썩은병. 그래 이제 보면 주로 썩죠, 썩죠. 썩거나 궤양도 그죠. 어, 파지면서 하는 건데, 무름병. 이게 신화가 물러지고 막 또 난 줄기가 막 물러지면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은 세균성이라 봐요. 세균성. 그래서 근데 이제 보통 세균성 이렇게 질병이 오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걷잡을 수 없이 난들이 나빠집니다. 걷잡을 수 없이. 뭐 썩업이 없어져 버리는데, 구해지지가 않아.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 한번 쳐볼랍니다. 자, 봅시다. 이십 리터당 십 그램. 십 그램. 그러면 이천 대 일이네. 이천 대 일. 이천 대 일이네. 이제 세게 치는 건 천 대 일까지 쓰네. 그렇죠. 이천 대 일. 음. 보자. 사, 사 그램. 사 그램 넣어야 돼. 사 그램. 사 그램 넣어야 되네. 여기 이 물통이 팔 리터짜리. 팔 리터짜리 물통입니다. 이제 사 그램 뭐 반개니까 뭐 그 맞춰서, 맞춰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뭐 농약 칠 때는 이게 보면 농약에 보면 계면 활성제, 보조제, 정량제 이렇게 돼. 이게 팔십 퍼센트요. 이제 이제 거기다가 조금 더 퍼짐이 이래 가지고 계면 활성제 조금 더 넣을 생각입니다. 사 그램 맞춰야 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조금 뭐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해서 뭐 크게 큰일 나는 건 아닙니다. 전 뭐 오 그램짜리 이걸로 뭐 하나 이렇게 두, 두 넣고 이제 잘 섞어줘야겠죠. 잘 섞어줘야. 꼭 집어놔야 되는데 우리 엄마 또 이래나. 어쨌든 뭐 요즘 우리 <laughs> 배추들이 갑자기 뭐 병이 와가지고 이것저것 쳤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음, 계면 활성제. 제가 뭐 인터넷에서 쉽게 살 수 있는 퍼짐이 샀습니다. 이게 보면 이게 보면 어? 이 십 밀리리터, 이천 배, 오 밀리리터만 넣으면 되네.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넣어야 될까요?
자, 음, 이건 뭐 보면 음, 어디에 좋은가 나와있죠. 뛰어난 약흔 방지, 어, 거품 발생 감소, 소포제 들어있는 모양입니다. 그죠? 우수한 침투 확산 효과. 이제 식물 표면에 이렇게 미끄럽고 하니까 물이 이렇게 송글송글 멈추지만 이걸 넣으면 고르게 분포가 됩니다. 그리고 농약 영양제 효과 증진, 잘 붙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지. 이렇게 보면 이게 비료의 종류 및 명칭, 미료, 미량요소 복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붕소는 영 점 영오, 몰리브덴 영 점 영영영오, 붕산 뭐 영 점 영일, 몰리브덴 영 점 영영영영칠, 뭐 소프는 내 식물 추출물 십 퍼센트 이렇게 이 보면 이제 식물 추출물에서 나온 소프넷이 어, 대부분인 모양입니다. 물은 팔십구 퍼센트, 팔십구 점 구구 퍼센트 되어 있네요. 음, 어쨌든 음, 보면 약살포 시 뛰어난 습윤성을 약흔을 남기지 않고 되어 있고, 또 거품을 효과를 뭐 억제하는 친환경 제품입니다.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소포제 거품 나는 거 말이에요. 소포제라. 소포제 효과, 소포제. 자, 그래서 이제 이거 한번 쳐보려고. 자, 뭐 농약 치는 거야, 그죠? 여러분들 그렇지만 이제 농약은 잎면에 이렇게 하고 뭐 고르게 쳐줄 작정입니다. 어, 음, 주변 바닥에도 좀 칠 작정이고, 어, 세균이 뭐 꼭 식물에만 붙어 있는 건 아니니까. 이제 곰팡이성 방제를 했고 또 조금 틈을 주고 이제 세균성 방제를 했습니다. 자, 겨울에 그 문이 닫히고 환기가 부족하면 아무래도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농약에는 기본적으로 이 충해, 충해도 여러 가지 뭐 나방류라든지 뭐 이런 게 충해 하는 살균 충제, 살충제가 있고, 살균제는 곰팡이성이냐 세균성이냐 두 개로 나눠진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살충제는 적용 해충들이 여러 가지 있죠. 뭐 보면 이 유달리 거기 잘 듣는 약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보통 이제 저도 농약 잘 알지는 못합니다. 농약은 농약 사이에 가서 또 그 주변에 잘 나가는 것. 왜냐하면 뭐 난도 작물일 수밖에 없고 식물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옆 다 따라옵니다. 이게 그죠? 이렇게 바깥에 하고 안쪽하고. 그래서 주변에 농약 하는 농약사에 보통은 그 지역 농약사가 제일 거기 맞는 약을 취급을 많이 하죠. 물론 뭐 대리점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지만. 자, 어쨌든 살균제에 대해서 두 가지 있다는 거 알아봤습니다. 자, 현장에 이제 뭐 이렇게 뿌려볼 것이고, 농약 치실 때는 대체적으로 마스크 좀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날 더 추워지면 뭐 안에서 그러니까 환기가 될 때 미리미리 해. 미리 병 생기고 나면 몇 번을 해도 그 효과를 못 봅니다. 자, 방제는 미리 하는 것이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